오늘은 시편 95편입니다. 시편 95편 1절 말씀부터 7절 말씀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여호와 앞에 경배하자, 하나님 앞에 경배하자. 우린 경배한다라고 이야기할 때 예배와 경배와 어떤 차이가 있는가? 우린 경배하자 하는 그 의미와 예배의 의미를 너무 분리시켜서 생각하면 안 됩니다. 경배한다고 하는 그 의미, 그 경배한다고 하는 그 경배하다라고 이야기할 때 경배라고 하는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존경하여 겸손히 절하다, 그런 뜻입니다. 존경함으로 겸손히 절하는 것, 그것을 경배한다 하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또 예배라고 하는 의미, 샤하라고 할 때에도 그 예배는 엎드려 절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존중히 여기는 마음, 존경하는 마음으로 엎드려 절한다고 하는 그 경배의 의미와 엎드려 절한다고 하는 예배의 이 원어 의미와 맥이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경배한다라고 이야기할 때 예배한다고 하는 말과 언제든지 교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린 예배를 귀중하게 여기는 그런 예배를 설명할 때 경배한다고 하는 이 의미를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럽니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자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굽혀 또 무릎을 꿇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만은 사실 이 헬라어적인 그 의미에 있어서도 예배라고 하는 그 의미에 우리는 히브리어 의미는 샤하라고 하는 의미로 엎드려 절한다, 엎드려 굽힌다, 절한다, 이런 의미로 사용됐다고 하면 또 헬라어의 의미도 있습니다. 프로스큐네오라고 하는 의미인데요. 그것은 누구누구에게, 다시 말하면 누구누구에게 입맞추다, 어떤 대상에게 입맞추다, 그런 뜻입니다. 여기에 입맞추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 종이 주인을 문안할 때 또는 신하가 왕을 배알할 때, 그럴 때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그의 손이나 또는 더 중요한 그런 태도는 엎드려서 그 주인 또는 왕의 발에 입맞추는 것입니다. 그 의미 속에는 나는 당신의 말에 절대 복종하겠습니다. 나는 당신을 절대적으로 따르겠습니다 하는 그런 의미를 담은 그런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결국은 엎드려서 상대의 상대됨을, 주인됨과 왕됨을 인정하고 그 앞에 나는 굽혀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배라고 하는 그 의미의 단어로 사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라고 하는 그 말씀을 보셨을 텐데요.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라고 이야기할 때 그 입맞추라도 다른 말로 말하면 그 아들에게 경배하라, 예배하라 하는 그런 의미로 쓰여진 그런 뜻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요. 이 병 때문에 코로나19인가요? 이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교회가 이렇게 예배의 숫자에도 제한을 받고 정부 권력으로 인하여 제한을 당하면서 예배를 드리다 보면 예배에 참석할 수 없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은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정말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예배가 얼마나 귀중한지, 이 예배가 정말 영상 앞에서 우리가 앉아서 영상 틀어놓고 영화 감상하듯이 그렇게 넘기기에는 이 예배의 대상이 너무너무 높으시고 너무너무 고귀하시고 너무너무 우리에게 있어서는 아주 귀하신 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95편 말씀에 보면 자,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럽니다. 허리를 굽히고 무릎을 꿇고 우린 그분 앞에 경배하는 것입니다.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배해야 될 그 이유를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이유를 모른 채 그냥 예배드리기에는 뭔지 모르게 그 예배가 불완전해 보입니다. 정말로 예배드리는 사람들은 왜 내가 이 예배에 생명을 걸고 목숨을 걸고 내 이 모든 마음을 다 바쳐서 성심을 바쳐서 예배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그래야 그 예배가 얼마나 귀한 예배인지, 그리고 얼마나 귀한 우리 신앙의 고백인지 표현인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분 앞에 굽혀 경배해라. 무릎 꿇고 경배해라. 그분이 어떤 분이냐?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시다. 여러분을 지으신 분이 바로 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허리 굽히고 무릎 꿇고 우린 절하는 것입니다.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가 경배하고 경배할 때 자세는 허리를 굽히고 그리고 무릎을 꿇고 절하는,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그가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지으신 분이면서 그분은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럽니다. 우린 그분 앞에 백성에 불과합니다. 백성이기에 왕 되시고 하나님 되신 그분 앞에 우리는 허리를 굽히고 무릎을 꿇어서 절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 예배가 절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절하는 것입니다. 왕 앞에 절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우린 그분이 돌보시는 목자와 양의 관계로 치면 우린 양인 것입니다. 양은 돌보는 자가 없이는 생존할 수 없습니다. 보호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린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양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린 그런 백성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 앞에, 이런 창조주 앞에, 이런 우리를 양육하는 목자 앞에 우리는 마땅히 꿇어 엎드려야 될 것입니다. 무릎 꿇어 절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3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그럽니다. 결국 그분이 모든 신들 중에 신이시고 왕들 가운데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 앞에 허리를 굽히고 무릎을 꿇어서 절 올리는 이런 경배, 예배 드리는 것이 지극히 합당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예배라고 하는 그 예배 의미 속에 1절, 2절에 보니까 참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의 창조주이면서 우리의 하나님이시면서 우리를 돌보시는 목자이시면서 그분이 어떤 분이시냐? 우리 구원의 반석이시다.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분 앞에 우리의 예배, 그건 어떠해야 되느냐? 우리는 그분 앞에 나아갈 때 이렇게 나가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는 노래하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찬양하는 것입니다. 예배 속에 찬양은 즐겁게 찬양하는 것입니다. 즐거이 외치는 것입니다. 누구를 향하여 외쳐요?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또 여호와께, 하나님께, 또 우리의 구원의 반석이신 그 하나님께 우리는 즐거이 노래하며 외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2절입니다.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결국 우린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서 즐거이 노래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우리의 마음의 안정을 위하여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하나님께 우리의 감사한 마음을 드러내어 그분 앞에 즐거운 노래로, 찬양으로 그분 앞에 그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배라고 하는 우리의 예배는 정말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특별히 감사가 담겨진 즐거움으로 그분을 찬양해야 될 것이고요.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 기도로 또 외쳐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구원의 반석이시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왕이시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목자시다. 이것을 우린 구호로 외치는 것입니다. 그 구호를 할 때 슬픕니까? 즐겁습니까? 기쁨으로 외치는 것입니다. 즐거움으로 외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석이신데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나를 기르시는 목자 하나님. 정말 우리는 이렇게 그분의 돌보심과 그분 은혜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를 인도하시면서 급기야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어 들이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 모든 미래를 알고 있기에 우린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속에 감사가 빠지면 안 됩니다. 그 감사가 감사 헌금 해가지고 물질 봉투 가지고 나와야 그게 감사입니까? 반드시 이런 우리가 예배해야 되는 이유가 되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 이것을 깨달은 마음에서 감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 감사한 마음으로 즐거이 주 앞에 찬양으로, 기도로, 구호로 하나님의 은혜를 외치는 그 예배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우린 이 예배를 한시도 또 한순간도 실패할 수 없습니다. 승리해야 됩니다. 이 예배 받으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길에 정말 기쁨의 예배자, 즐거움의 예배자, 은혜의 감사함을 가지고 나오는 예배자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이 듣는 모든 심령들에게 생명이 되고 구원이 되고 은혜가 되고 복이 되고 능력이 되고 힘이 되고 소망이 되고 치료가 되고 회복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